똑딱똑딱 쿵짝쿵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똑딱이와 쿵짝이 덩덕
쿵짝이랑
뚝딱이에요.
쿵짝쿵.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똑딱똑딱 쿵짝쿵짝 주차별 놀이 방법을 소개할 거예요.
8주차 종이드럼 만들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주 활동 준비물은 드럼 만들기 재료, 색연필, 그리고 지난 시간 만들어 놓은 말렛입니다.
드럼을 만들고 지난 시간 만들어 놓은 말렛으로 드럼을 연주합니다. 뚝딱아, 네가 나무의자 만들 때 내는 망치 소리가 마치 드럼 소리 같아.
망치소리 드럼소리 뚝딱이는 쿵짝이는 뚝딱
알고 있었어? 내가 망치질을 할 때 동동 쿵딱쿵 이렇게 소리를 내지.
왜 그렇게 망치질을 하는데?
그야 옆집에 사는 네가 연주하는 기타 소리 때문에 나도 음악처럼 망치질하는 거야.
그럼 망치질 말고 드럼을 연주해보지 않을래?
드럼?
쿵쿵 뛰며 뚝딱 뚝딱
그거 좋지. 그런데 드럼이 어딨어?
드럼은 있어.
뚝딱 뚝딱뚝딱 뚝딱이와 쿵짝이 덩덕
꾸며만 주면 돼. 드럼 띠지에 색을 칠해 꾸며요. 풀과 꽃에 어울리는 색으로 색을 칠해 꾸며요. 꾸며지고 나면 여백에 나비나 잠자리를 그려줘도 됩니다. 그리고 유아의 이름도 써주세요. 꾸미기가 다 끝났다면 꾸민 띠지를 드럼에 붙여줍니다. 이 띠지는 스티커 용지예요. 드럼을 바닥에 놓은 상태에서 띠지 한쪽 끝을 벗겨 뗍니다. 그리고 드럼의 바닥면과 띠지의 바닥면이 일치되게 붙여줍니다. 이제부터 드럼을 돌리며 띠지를 붙여줘요.
딱이와 쿵짝이 덩덕 쿵짝쿵.
마지막으로 고무받침 4개를 드럼 바닥에 붙이면 종이드럼 완성! 종이드럼 판의 두께가 달라요. 그래서 드럼마다 소리가 조금씩 다릅니다. 이제 드럼도 다 만들었으니까 함께 연주해볼까? 유아들이 각자의 드럼을 가지고 놀이송에 맞춰 드럼을 쳐봅니다. 덩덩! 드럼 치며 우리 함께 쿵짝이도 뚝딱이도 이렇게 놀이송 리듬에 교사가 말을 만들어 넣으며 함께 연주해요.
망치소리 드럼소리 뚝딱이는 쿵짝이는 뚝딱 뚝딱 뚝딱뚝딱 뚝딱뚝딱.
다음은 모둠북 놀이입니다. 하나의 앞에 친구들 드럼을 모아 7개 이상 놓아줍니다. 그리고 혼자서 연주를 하는 거죠. 다른 친구들은 그 친구의 연주를 감상합니다.
자. 좋아요. 오!
오늘 정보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궁금한 것은 애벌레 놀이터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해 톡으로 질문하세요.
그럼 유아도 선생님도 행복한 수업 되세요.
쿵짝쿵짝 쿵짝쿵짝 쿵짝이
뚝딱뚝딱 뚝딱뚝딱 뚝딱이 우리들은 친구다 야!
쿵짝이랑
뚝딱이
쿵짝이랑
뚝딱이
우리들은 좋은 친구 사이좋은 친구지. 야!